오늘은 요새 장안의 직가를 올리는 이지은 작가의 그림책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그러니까 내놓는 책마다 전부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데 이 사람의 성공 비결은 뭘까? 또 그 특징은 뭘까? 이런 거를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저는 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 처음 읽자마자 완전 대박. 뭐 아이들한테도 뿐만 아니라 어른한테도 너무 재미있게 읽혀질 것 같아서.
이게 뭐지? 이러면서 보게 만드는. 그런데 이제 그 거리가 굉장히 먼 것들 사이에서 아주 긴밀한 관계가 발생하고 그들이 결국은 너와 나다 이런 데까지 밀고 가는 그런 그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의 이지은 작가님 모셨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파라파 냐무냐무의 작가 이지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조금 더 큰 소리로 얘기해 주셔야겠는데요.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그림책 이립하고 저립하는 그림책 왓입니다.
그림책 왓입니다.
왓이 무슨 소리냐면요.
무슨 뜻인가요?
제주도 방언으로 밭이라는 뜻입니다.
밥.
네, 그러니까 밭을 파고 그리고 씨를 심고 뭐를 키워내고. 그림책 왓입니다.
그림책 왓입니다.
오늘은 요새 장안의 직가를 올리는 이지은 작가의 그림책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그러니까 내놓는 책마다 전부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데 이 사람의 성공 비결은 뭘까? 또 그 특징은 뭘까? 이런 거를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뭐 때문에 그렇게 인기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린이들이 책을 읽을 때 뭐 이 책에서 말이 되는 부분을 이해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또 말이 안 되는 부분을 찾아야 된다든지 이런 게 굉장히 피곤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지은 작가 작품은 이건 그냥 이야기니까 다른 그런 생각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라고 얘기하게 해주는 그런 약간 무장해제시키는 그런 서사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저도 그냥 읽을 때 그냥 우와, 우와, 재밌다.
네.
계속 그렇게 하면서 장을 넘기고 끝나고 난 다음에 우와, 이거 되게 재밌는데? 네, 그냥 어른들한테도 그렇게 재미있게 읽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목도 이제 재미있고 또 이파라파 냐무냐무.
네, 전 주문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네, 네, 네. 뭔가 주문인가?
예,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걸 알려면 책을 읽어야만 되겠는데 책 안에서 또 그 답을 쉽게 주질 않잖아요.
네.
그래서 작가가 약간 퀴즈를 펼치는 것처럼 이제 독자들한테 그 다음 장면으로 이렇게 넘어가고 싶게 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 긴장을 잘 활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크다 작다에 대해서 그 극도의 대조를 취하잖아요. 이미지가 큰 건 정말 크게 그리고 작은 건 아주 작게 그리는데, 이제 어린이들이 생각할 때 두 가지 안에 다 자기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아주 작은 걸 보면서도 나 같다, 내 친구들 같다, 우리 어린이집에 있는 내 또래 친구들 같다고 느끼기도 하지만, 또 이제 거대하고 서투른 <laughs> 그 존재를 보면서도 아, 저것도 나 같다라고 생각하는, 그래서 크고 작은 것의 대조를 활용하는데 어린이들에게는 결국 자기 안에 두 가지 자기 모습을 다 여기에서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주인공한테 더 감정이입도 잘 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파라파 냐무냐무에는 이제 그런 요소들이 있군요. 네.
아니 뭐 어린이까지 갈 필요 없이 저는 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 처음 읽자마자 완전 대박. 뭐 아이들한테도 뿐만 아니라 어른한테도 너무 재미있게 읽혀질 것 같아서.
그 이파라파 냐무냐무는 그렇고요. 친구의 전설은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이게 아주 선풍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죠.
네네. 이 작품이 그 전에 팥빙수의 전설이라는 이제 아주 또 사랑받았던 그림책에 사실 그 존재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를 보여주는 프리퀄이라고 하죠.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을 보여주는 얘기여서 처음부터 막 도대체 팥빙수의 전설 그 전에 무슨 전설이 또 있었던 거야 이러면서 독자들의 반응이 기다렸다는 듯이 터져서 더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어쨌든 만화의 형식을 사용해서 그런지 몰라도 말에 군더더기가 없고, 근데도 그 톡 툭 이렇게 던지는 것들이 굉장히 감동을 줘서 아주 그 후 날아갈 때, 그 다음에 털이 뽁뽁뽁뽁 자랄 때 너무 감동이더라고요. 어떻게 그걸 그렇게 표현하지? 예.
이 만화 기법은 어떤 의도가 있어서 이렇게 쓴 걸까? 그건 이제 나중에 작가가 오면은 좀 물어봐야겠죠.
그렇죠.
그 이지은 작가의 작품의 가장 두드러진 요소가 유머인 것 같아요. 다들 이렇게 스토리상도 그렇고 이 말에서도 그렇고 이 작가의 유머의 특징은 뭘까요?
전 사실 이지은 작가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인물과 인물을 맺어주고 또 예상하지 못했던 공간을 이제 하나의 장소로 만들어가지고 엮어서 이렇게 보여주는 좀 의외성이 이 유머에서 가장 그 출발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이파라파 냐무냐무에서 저희가 마시멜로가 마을을 이루고 살 거라든지, 또 그 마시멜로들이 마을 안에서 뭔가 열심히 농사를 짓는데 그 짓는 농사가 또 자몽도 아니고 레몬도 아니고 모과도 아닌 것 같은 그 특별한 알 수 없는 열매라든지 이런 그 연결된 이미지들이 계속 의표를 찌르는 이미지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데서 생기는 이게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지? 그리고 왜 이렇게 헛헛한 듯이 웃게 되는 거 있잖아요. 허, 이게 뭐지? 이러면서 보게 만드는. 그런데 이제 그 거리가 굉장히 먼 것들 사이에서 아주 긴밀한 관계가 발생하고 그들이 결국은 너와 나다 이런 데까지 밀고 가는 그런 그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캐릭터 설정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정말 발군의 <laughs> 실력을 보여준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떻게 마시멜로를 캐릭터화할 생각을 했고, 이 까만 애는, 까만 괴물은
털숭숭이.
털숭숭이.
털숭숭이라고 이름 붙였는데 이 뭐지?
예. 네.
하고 읽다가 나중에 이제 작가의 말을 읽으니까 아, 이게 집에서 커다란 개를 키웠는데 그 개가 그랬다는 얘기를 듣고 아, 이게 개를 형상화한 거구나. 어쨌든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없는 그런 그 캐릭터를 만들어내서 그 캐릭터들끼리 이렇게 조화롭게 어울리게 만드는 그런 거에서 또 이 작가의 그 특징이 나온다.
얘네가 마시멜로가 아니라 마시멜롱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어떻게 보면은 낯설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무서울 수 있는 그런 그 요소들을 굉장히 절묘하게 그 희화화하는 그런 그 능력이 뛰어난 것 같아요.
이 형광색의 그 연두색 눈을 가진 우리 그 털숭숭이는 너무나 끝날 때쯤이 되면 우리가 사랑하고 안아줘야 하는 그런 존재가 되죠. 예.
네, 네. 자, 그러면 이런 대단한 작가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책을 만들게 됐는지 우리가 좀 모셔서 얘기를 들어보면 어떨까요?
네, 좋아요.
네, 네.
네.
자, 우리의 이지은 작가님 모셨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파라파 냐무냐무의 작가 이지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조금 더 큰 소리로 얘기해 주셔야겠는데요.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큰 소리로 얘기해 주세요. 아, 일단 이게 볼로냐 라가치상에 새로 신설된 코믹 부분에서 대상을 받았어요.
대상 수상작이죠.
와, 축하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기분이 어떠셨어요?
네, 무척 기뻤고, 근데 저는 몇 번 얘기를 하긴 했는데, 볼로니아 페어가 약간 저한테는 약간 다른 작가님들을 위한 잔치? 약간 요런 기분으로 항상 바라보는 입장이어서, 왜지? 약간 이런 생각이 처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코믹스라고 해서, 아, 그러면 그럴 수 있겠나? 근데 코믹스가 왜 볼로니아 그 시상?
부문에. 네.
부문에 있지? 이렇게 약간 그런 신기한 지점이 두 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또 궁금해했던 게 이 번역하기 참 어려운 제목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네. 네네.
그리고 이 내용도 결국은 이제 소리에 굉장히 중요한 그 암호가 들어있기 때문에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번역해서 보내셨어요?
번역이 간 게 아니라 줄거리가 갔대요. 네네. 그래서 온라인 시상식이라고 할까요? 거기서 이제 심사위원을 해주셨던 분의 얘기를 들었을 때 제가 잘 해석을 한 걸지 모르겠지만 이파라파 냐무냐무가 이빨 아파 너무너무지라는 오해를 알진 못하셨어요. 네.
오.
근데 사실 <laughs> 이 이파라파 냐무냐무를 한국 독자들이 처음에 읽을 때 굉장히 어려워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이파라파 야무야무 이러면서 약간 부족 말처럼 너무 즐겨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즐겨하면서 그러면서 이 말이 이빨 아파 너무너무라는 그 말재미가 없다 하더라도 이 말 자체를 굉장히 재밌어 한다는 걸 알아서 내가 예, 예, 예.
어떤 독자는 이게 주문이냐고. 네, 주문 같다고.
네네.
자기 옛날에 있었던 어렸을 때 자기 주문이 생각난다고 이걸 보니까 또 어른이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얼마든지 그렇게 읽었을 것 같으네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
이 책이 겉보기에는 되게 이렇게 유희적이고 유머러스하고 그리고 아주 가벼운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속으로 파고 들어가 보면은 어떤 그 편견 그리고 그 오해 그리고 뭐죠?
오해,
그거 밀어내는 거, 소외시키고 배제하고 뭐 이러는 거, 예.
소외시키고 배제하고, 네. 차별, 혐오. 예.
그런 거에 대한 아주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읽힌다 이렇게 봤어요. 그거를 염두에 두고 이거를 쓰신 거예요?
네. 왜냐하면 제가 겪었던 일이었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작가의 말을 읽어보면 제가 큰 개 쿵이라는 개를 키우면서 겪었던 그 오해들, 그 개에 대한 오해를 받은 것뿐만 아니라 저도 그 개를 대하는 사람들을 오해한 거예요. 서로가 털숭숭이가 돼버린 상황을 경험하고, 이게 그 책의 녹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이
사람들이 쿵이를 이렇게 큰 쿵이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예, 크니까, 네, 무서워하니까 혐오하고, 굉장히 이렇게 혐오적 발언을 서슴지 않고 하는 몇 분을 만났는데, 저는 그걸 전체라고 또 보고, 저도 이제 털숭숭이처럼 이제 계속 내 주장만 계속 하고, 이런 대치 상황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싸우거나 이런 건 마음속에 대치 상황이 있었는데, 결국은 제가 이 책에서 제일 중요하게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지점은 화해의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오해나 편견이 그게 어떤 작은 어떤 시도나 용기로 풀어질 수 있다.
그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네.
여기 활활활활활 하는데 여기서 저기요 이렇게 손 올리는 장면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손 모으고 있는 이 작은 애가 그리고는 안 돼, 안 돼, 안 돼, 막 잡아먹혀 이러는데 여기서 가봐야겠어 하고 가는 이 장면이 진짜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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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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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응? <laughs> 네네. 여기가요. 막 이렇게 마시멜롱들이 이런 험악한 얼굴 표정으로 막 활활활활활 막 이러는데 여기서 저기요 하고 이렇게 손 탁 올리고 그 다음엔 안 돼, 잡아먹힐 거야 막 그러는데 이렇게 이렇게 손 모으고 있다가 이 넓은 숲에 저기서는 이파라파 냐무냐무 냐무냐무 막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 이 숲을 지나서 이 작은 애가 가야겠어 이러고 가는 이게 힘이, 응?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네. 음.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음.
커다란 존재와 작은 존재, 이 껌껌한 존재와 이 하얀 이 둘의 대비가 여기서 털숭숭아 털숭숭아 라고 이렇게 여기서 내려다봐. 두 존재가 만나. 와, 이거는 이렇게 내려다보는데 이 작은 애가 이렇게 올려다보면서 이 만나는 이 장면이 어떤 순간이었을까?
네.
예, 작가님 이런 순간이 있으셨을 거 아니겠어요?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작업할 때는 이 작은 아이가 내 모습 같고 쿵이 같고 약간 이래서 만들어서 이제 내보낸 아이인데 책을 다 만들고 나서 이제 이 장면을 계속 바라보면서 생각하게 된 것은 네네.
이 장면이요?
작은 내가 큰 걸 보는 공포가 있잖아요. 그런데 쿵이를 보면 큰 쿵이가 작은 개를 대할 때의 두려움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떤 낯선 존재라고 서로 생각할 뿐이지, 큰 것은 작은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그것도 편견이겠더라고요.
하나의, 네.
쿵이를 보니까. 그래서 이 장면은 마시멜롱에게도 큰 도전이고 그렇지만 털숭숭이도 저 작고 뭐라고 잘 들리지도 않는 애가 내 발밑에 와서 움직이는데 두렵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한 약간 그런 페이지예요.
그러니까 선생님 굉장히 치밀한 성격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스토리텔링 자체가 훌륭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장면 만들고 이거를 배치하고 그 구도 만들고 하는 게 정말 어떻게 빈틈이 없이 이렇게 짜여져 있거든요. 이렇게 빈틈없는 성격이세요?
어떠세요?
전혀 진짜 그렇지 않아요. 이게. <laughs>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럴 거예요, 아마. <laughs>